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을 하루 시작하는 여러분의 삶에 주의 은혜와 평강이 가득하기를 축복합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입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시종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밖으로 나가보니 강한 군대가 말과 병거로 성읍을 포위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 시종이 엘리사에게 와서 이 사실을 알리면서 걱정하였다. 큰일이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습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는 우리의 편에 있는 사람이 더 많다. 그렇게 말한 다음에 엘리사는 기도를 드렸다. 주님, 간구하오니 저 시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볼 수 있도록 해주십시오. 그러자 주님께서 그 시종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가 바라보니 온 언덕에는 불말과 불수레가 가득하여 엘리사를 두루 에워싸고 있었다. 시리아 군대들이 산에서 엘리사에게로 내려올 때에 엘리사가 주님께 기도하였다. 주님, 이 백성을 쳐서 눈을 멀게 해주시기를 간구합니다. 그러자 주님께서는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을 쳐서 눈을 멀게 하셨다. 엘리사가 그들에게 말하였다. 이 길은 당신들이 가려는 길이 아니며 이 성읍도 당신들이 찾는 성읍이 아니니 나를 따라오시오. 내가 당신들이 찾는 그 사람에게로 데려다 주겠소. 이렇게 하여 엘리사는 그들을 사마리아로 데리고 갔다. 그들이 사마리아에 들어서자 엘리사가 주님, 이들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해주십시오 하고 기도하였다. 주님께서는 그들의 눈을 열어주셨다. 그들은 비로소 자기들이 사마리아 한가운데 있는 것을 알게 되었다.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말하였다. 이스라엘의 아버지께서는 말씀해 주십시오. 그들이 눈을 뜨고 보게 되면 쳐서 없애버려도 됩니까? 엘리사가 말하였다. 쳐서는 안 됩니다. 그들을 칼과 활을 가지고 사로잡았습니까? 어찌 임금님께서 그들을 쳐 죽이시겠습니까? 차라리 밥과 물을 대접하셔서 그들이 먹고 마시게 한 다음에 그들의 상전에게 돌려보내시는 편이 좋겠습니다. 그리하여 왕이 큰 잔치를 베풀어서 그들에게 먹고 마시게 한 다음에 그들을 보내니 그들이 자기들의 상전에게로 돌아갔다. 그로부터 시리아의 무리들이 다시는 이스라엘 땅을 침략하지 못하였다. 아멘. 시리아 왕은 이스라엘을 쳐서 전쟁으로 이기게 하려고 하면 늘 전쟁을 대비하게 하는 예언자가 있었습니다. 그가 바로 엘리사라는 것을 알게 되었고, 그래서 시리아 왕은 엘리사를 잡기 위해서 그들의 군대를 엘리사가 있는 곳으로 보내게 됩니다. 또 엘리사가 있어 머물고 있었던 그 집을 시리아 군대가 완전히 포위하고 있었습니다. 아침에 엘리사의 시종인 게하시가 문을 열고 나가는 순간 수많은 군마와 병사들이 자기들을 포위하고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되면서 크게 놀라고 엘리사에게 말하죠. 큰일 났습니다. 선생님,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시리아 군대가 우리를 포위했는데 그 군대가 어마어마합니다. 엘리사는 아무 걱정하지 않죠. 왜냐하면 아무리 적의 수가 많다 할지라도 엘리사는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지켜주실 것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엘리사가 시종 게하시에게 두려워하지 말아라. 그들의 편에 있는 사람보다도 우리의 편에 있는 사람이 훨씬 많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나서 하나님께 기도하기를 저 시종의 눈을 열어주셔서 그 영적인 존재들을 볼 수 있게 해주십시오 라고 기도합니다. 그러자 그 시종 게하시의 눈이 열려서 다시 보니까 시리아 군대 뒤편에 더 수많은 하늘의 군사들이 에워싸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은 강해 보입니다. 우리를 해하려고 하는 그 수많은 적들이 우리를 에워싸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두려워할 이유가 없는 것은 하나님은 여전히 우리 편이 되어주시고 우리를 대신 싸워주실 준비가 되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자세가 뭡니까? 영적으로 믿음을 가지고서 기도하는 겁니다. 기도할 때에 영의 눈이 열려서 우리를 덮고 있는 천군 천사를 볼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나 우리가 영의 눈이 닫혀 있으면 여전히 세상은 강하고 그 강함 앞에 우리는 두려워 떨게 되고 우리의 삶이 무너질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믿음 생활하면서 무너지는 이유가 어디 있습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돕고 있는 수많은 천군 천사들이 있다는 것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 말씀에 보면 모든 천사는 하나님의 부리시는 영으로서 구원 얻을 후사들을 섬기라고 보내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여러분이 기도할 때 천사가 여러분의 기도를 수종드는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마다 천사가 예수님의 기도를 도왔던 것처럼 오늘도 여러분이 간절히 기도할 때 천사가 여러분의 기도를 도울 것입니다. 그리고 하늘의 응답을 여러분에게 전달해 줄 것입니다. 영의 눈이 열려서 게하시가 영적 군대를 볼 수 있었던 것처럼 우리가 영적인 눈이 닫혀 있는 자들이 아니라 영적으로 눈이 열려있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됩니다. 이제는 두 번째 기도하기를 이 시리아 군대들을 쳐서 눈이 멀게 해달라는 겁니다. 그러자 정말 그 시리아 군대가 모두가 눈이 멀어버립니다. 눈이 먼 상태에서 엘리사가 당신들은 잘못 들어왔습니다. 당신 찾는 그 성읍으로, 당신 찾는 그 사람에게로 내가 데려다 주겠습니다 라고 말을 합니다. 눈이 멀었으니 어디로 가야 될지도 몰라요. 엘리사도 알아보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들을 사마리아 한가운데로 데리고 갑니다. 다시 기도하기를 저들의 눈을 열어 보게 하십시오 라고 말합니다. 그들이 지금 사마리아 한가운데로 엘리사가 데리고 왔다는 것은 그들은 이제는 그들이 엘리사와 이스라엘을 포위한 것이 아니라 사마리아가 이제는 그 시리아 군대를 완전히 포위하고 있다는 것을 보게 하는 것이죠. 사마리아 왕이 그 모습을 지켜보고 난 다음에 이스라엘 왕이 뭐라고 말합니까? 저들이 눈뜨고 보게 되었는데 저들을 칠까요? 라고 말합니다. 그러자 내비두라는 거예요. 치지 말라는 겁니다. 이 이스라엘 왕이 군사를 치게 되면 전쟁의 승리를 누가 한 것처럼 보여요? 이스라엘 왕이 한 것처럼 보입니다. 마치 자신이 강하고 자신이 잘해서 이 전쟁을 이기게 한 것처럼 볼 수 있다는 거예요. 그 전쟁을 이기게 하는 분은 바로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싸움, 영적 싸움에서 하나님이 전쟁에서 승리케 하신 것이지 내가 잘나서 내가 무언가를 잘해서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내비두라고. 차라리 그들이 지금은 기진에 있을 테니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고 다시 그들을 시리아로 보내라는 거야. 이게 엘리사가 이스라엘 왕에게 했던 제안입니다. 원수들을 만났을 때 우리는 그 원수들을 두드려 패고 쫓아내는 게 아니라 여러분, 그 원수들에게 차라리 먹을 것과 마실 것을 주세요. 커피 한 잔 사주세요. 빵 하나 사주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그 원수들을 치실 것입니다. 너희들이 원수를 만날 때 빵과 마실 것을 대접하라. 그러면 하나님이 대신해서 그들 머리 위에 숯불을 올려놓겠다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대신 승리케 해주시겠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세상 앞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원수들 앞에 두려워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대신해 싸워주실 것이고 여러분에게 승리를 안겨주실 것입니다. 오늘 이 사건을 통해서 시리아 군대가 이스라엘과 엘리사를 치려고 왔지만 그들이 오히려 포위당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은 다시는 이스라엘 땅을 침략하지 못하였더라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를 대신해서 싸워주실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우리가 영적인 기도를 하고 있느냐, 영의 눈이 열려 있느냐가 중요한 문제라는 겁니다. 영적인 기도함으로 엘리사의 기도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의 기도에 응답해 주실 것을 믿습니다. 또한 영적인 눈이 열려서 바로 천승군 천사가 우리를 돕고 있다는 사실을 깨닫고 적들에게 두려워할 것이 아니라 그 적들보다 더 강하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나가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